중산층을 세금과 인플레이션의 맷돌로 으깨버려라. 더 이상 노력으로 계층 상승이 불가능한 사회를 만들어라. 중산층을 과도한 세금과 집값 상승으로 척살하고 다수의 빈민층들이 가진 자를 혐오하게 만들어라. 국가 공권력 및 구호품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게 만들어 공산 정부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게끔 조종하는 것이 공산당 정권 유지 비결이다. 브라드미르 레닌. 안녕하세요. 짬뽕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은 젊은 남녀들은 자유우파가 되어라 라는 주제입니다. 뭐 며칠 전에 그 찍었던 영상, 그 자식이 있는 부모들이라면 자유우파가 되어야 하는 이유, 그거랑 뭐 비슷한 맥락이에요. 비슷한 맥락인데 그때는 그 소위 말하는 이제 기성세대들을 위해서 뭐 제작한 영상이고, 오늘은 이제 그 20, 30대 젊은 친구들을 위해서 제작하는 영상입니다. 물론 제 채널에 뭐 젊으신 분들은 별로 많지는 않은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영상 찍습니다. 자, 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가정을 꾸리고 싶은 사람들은 자유우파가 되어야 되느냐? 지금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남녀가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결혼이란 거를 생각하게 되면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뭘까요? 바로 주거죠, 주거. 안정된 바로 우리 집, 그걸 원합니다. 하지만 지금 그 서울이라든지 이 수도권 지역의 아파트 가격 상승폭을 보면은 이거 뭐랄까요? 그 부모의 도움 없이 과연 20, 30대 젊은 친구들이 집을 마련할 수가 있을까 싶어요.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해요. 지금 서울의 그 20평대 아파트 가격이 대부분 10억이 넘어갔습니다. 10억을 찍었다고요. 20평대가요. 제가 실제로 몇 주 전에 그 용산을 가서, 서울 용산에 가서 그 부동산 매매 정보지라고 하죠. 그 A4 용지로 부동산 앞에 붙어 있는 거, 그거 보니까 뭐 가격이 후덜덜입니다. 진짜 거기 대한민국 아닌 줄 알았어요. 뭐 어쨌든 지금 정부에서 내놓은 대책이라고는 그 임대 아파트를 늘리겠다는 건데 그게 과연 대책이 될까요? 그리고 그 임대 아파트라는 게 안정적인 주거 형태인가요? 임대 아파트에서 과연 미래가 있을까요? 그렇잖아요. 암만 오래 살아도 그건 내게 아니라니까요. 내게 아니에요. 이 좌파들은 그런 식으로 지금 현재 상황을 호도하는 거예요. 모르시겠냐고요. 사람은요, 욕망이 있다니까, 욕망이. 욕망이 뭐야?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것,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, 그거를 하고 싶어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욕망이란 말이에요. 그럼 내 집을 갖고 싶은 것도 욕망이란 말이죠. 내 집을 갖고 싶은 그 욕망, 어떻게 보면은 인간으로서의 그 기본적인 본능, 예, 그 본능과 같은 욕망을 이 사람들이 억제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. 다 잘 살고 싶잖아요. 남부럽지 않게 떵떵거리고 살고 싶잖아요. 그게 기본 욕망 아닙니까, 사람들의.
근데 이 좌파들은 그걸 용납하지 않는다니까요. 그 김수현인가요? 그 사람이 쓴 책에 나와 있죠. 집이 없던 사람들이 자가를 갖게 되면은 보수 성향으로 바뀐다고. 예, 그거예요. 그게 두려운 거예요. 내게 있으면은 사람은 아무래도 지키려고 들지요. 그게 어떻게 보면 보수주의 성향의 한 부분이에요. 자신들의 지지층이 이탈하는 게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정책들을 계속 쏟아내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들 사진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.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아시죠? 예, 바로 성윤리의식이에요. 저 좌파들의 성윤리의식을 보세요. 제가 볼 때는 저 정도면 얼추 변태예요, 변태. 아니 왜 여 비서관한테 빤스 입은 사진을 속옷 입고 빤스만 입고 있는 사진을 보여주고 그러냐고요. 그게 뭐 속옷이라고 표현했는데 빤스겠죠. 뭐 제 추측입니다. 뭐 집무실에서 덮치질 않나, 승용차 안에서 덮치질 않나. 뭐 변태들이야 그냥. 생각을 해보세요. 나의 배우자가 저런 변태적 성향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? 근데 뭐 그래요. 뭐 그도 그럴게 이 586들 저 운동권 세대들의 성윤리라는 게 아주 거지 같죠. 지금 뭐 이게 짤막한 기사인데 이게 그냥 뭐 대충 그들의 성윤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집단, 혼숙, 윤간, 뭐 온갖 그 성적 수치심이 이룰 수 있는 일들, 그런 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웃으면서 자행하는 사람들입니다. 그게 소위 말해서 그 운동권에서 운동 좀 했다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의 그 성적 윤리예요. 성적 윤리 의식이에요. 저들이 말하는 성인지 감수성. 개똥 같은 소리죠. 얼마나 내로남불입니까? 저것만 봐도. 쟤네들 저래고 놀았다고요. 해내는 공부는 안 하고 민주화 한다고 그러면서 왜 민주화를 옷을 벗고 한방에서 떼거지로 하는지 아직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뭐 이 그 586에 대한 그 성윤리의식에 대해서는 뭐 유튜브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네이버, 구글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 이 또한 팩트겠죠. 왜? 그 당시 피해자들의 증언들이 산더미같이 쌓여 있습니다. 다만 조명만 안 될 뿐이에요. 그리고 사진 한번 또 보실게요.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. 네, 제가 무슨 말 하실지 알죠? 바로 신뢰예요, 신뢰. 남녀 간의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상호 간의 신뢰입니다. 저 사람들 믿을 수 있나요? 물론 그 대가리가 깨지신 분들은 저 사람들 믿겠죠. 뭐 저 사람들 뭐 열렬한 팬이겠죠. 하지만 정상적인 사고와 정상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 못 믿죠. 저 사람들을 어떻게 믿겠습니까? 연일 보도되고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. 그렇잖아요.
뭐 저도 원래 오늘 그 추미애 장관 아들 그 휴가 미복귀, 뭐 이제 제가 봤을 땐 탈영인데 그 탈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하고 싶었는데 다음 주에 윤석열 총장이 이 사건을 어디다 배당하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이 달라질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에는 다루지 않으려고 해요. 뭐 아무튼 이런 사람들 어떻게 믿겠습니까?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을 지지하는 좌파들은 예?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? 이게 기본적인 좌파들의 성향이라고요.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절대 좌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. 반드시 자유우파로 살아야 된다고요. 누구나 다 갖고 있는 욕심들이 있잖아요. 더 잘 살고 싶은 것. 그렇잖아요. 오늘보다 나은 삶. 예. 그게 가능한 거는 바로 우파들밖에 없습니다. 좌파 사상 갖고는 그거는 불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게 그 요즘 2020년, 이 2020년에 대한민국의 모습이 아닌가 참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요거 좀 약간 생뚱맞지만 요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중산층을 세금과 인플레이션의 맷돌로 으깨버려라. 더 이상 노력으로 계층 상승이 불가능한 사회를 만들어라. 중산층을 과도한 세금과 집값 상승으로 척살하고 다수의 빈민층들이 가진 자를 혐오하게 만들어라. 국가 공권력 및 구호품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게 만들어 공산 정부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게끔 조종하는 것이 공산당 정권 유지 비결이다. 브라드미르 레닌. 예. 마치 2020년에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두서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아, 진짜 저런 세상 오면 안 되는데. 아유, 감사합니다.